ກຽມພ້ອມນະນ້ອງ ເມື່ອກີ້ຄືວ່າມານຳສະເໜີມາຈາກປະກອບຕອນສຽງເພງ ຄຸນກຳລັງມ່ວນໆຊື່ນໆນຳກັນ ຍົກໆຍໍໆ ກິນກັນແນ່ ແຍ່ກັນໄປນຳ ແຍ່ແຕ່ຄຳເວົ້າຄຳວ່າເນາະ ພີ່ນ້ອງເນາະ ແກ້ວໃນກົບ <laughs> ກະຈາກໃຈຈິງທາງເຈົ້າພາບ ຄຸນສາມ ຂໍຈະລະວົງສາມັກຄີ ຫວັນໃຈລະວົງສາມັກຄີຮອບນີ້ເພິ່ນຂໍເປັນນ້ອງສາວກາຈີວັງ ແລະນ້ອງສາວແກ້ວວັງ ແລະພັນລະຍາຂອງທ່ານສາຍລີຍັງ ພັນລະຍາຂອງທ່ານຕົ້ງປອຍັງ ຂຶ້ນສະໜາມເວທີເປັນກຽດລະວົງສາມັກຄີຮອບນີ້ນະ ຢືນເສີກຳມະການເດີ ເອົາຂຽນແລ້ວກະຊອກເພີ່ມ ເອີ ຈັງຊີ້ເນາະ ແລະນ້ອງສາວກາຈີວັງ ແລະນ້ອງສາວແກ້ວວັງ ເຊີນຂຶ້ນສະໜາມເວທີ
어, แต่ว่านี่ 요조정짜네. 자, 아이, 또 태워달라서 왔어요. 지금 사실 비바람이 치고 사실 이 시기에 비가 안 오는데 뭐 보이시죠? 이런 날씨에 타겠대요. 이 시기에 비가 오는 건 말이 안 됩니다. 예. 한겨울에 비가 오는 이 날씨도 이상한 거고, 뭐 진행해봐야죠. 애들이 좋다잖아요. 그냥 다들 미쳐가고 있습니다. 어우, 바람.
예. 비가 옵니다, 여러분. 말도 안 되는 얘기예요. 이상기호입니다. 우리 비를 쫓다 말았어요. 이게 우기에는 가능한 일인데. 여, 아, 나와. 본! <laughs> 여러분, 비가 오고 있는 와중에, 아, 로유리. 네. 아, 남자친구입니다. 해머. 짱 유명. <laughs> 어이. 오케이, 오케이. 뭐라 김이야. 오케이. 사바리메. 사바리메. 사바리. 어이. 마음을 열어줬네요. 오케이, 빨리. 빨리. 오케이. <laughs> 사바리메. 에이, 나, 에이. 야, 짱이가. 내가 원하는 건 그 그림이 아닌데. 예. 유살. 뺀다, 뺀다, 뺀다. 예, 여기 그 음료수 예전에 기억나시죠? 이거 한 컵씩 퍼주는 거. 한 잔 먹였습니다. 야, 너 왜 그래? <laughs> 아, 아, 아. 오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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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이. 말아, 말아, 말아. 뭐 빼냐, 뭐 빼냐. 마, 마, 뭐 빼냐, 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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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. 마, 뭐 빼냐. 어, 어, 어. 어, 뭐 빼냐. 어, 뭐 빼냐. 어. 에, 에, 에.
아, 아. 오야, 오야, 오야. 부심성이 좋네요. 빠이빠이, 빠이빠이. 에, 정셔, 신지, 난디리여, 자자. 난디리여, 자자, 난디리여, 자자. 어이, 나항, 너. 나항, 네. 아기, 아기. 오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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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이. <laughs> 너무 저한테 기대다 보니까 넘어졌어. 저기 또, 예, 또. 바이바이. 아니, 아니, 오케이, 아니, 오케이. 네, 이어갑니다. 네. 아시죠, 여러분들? 남자 관계는 알 수 없는 겨. 어. 우리 수족. 저 아래입니다. 어, 여자. 영씨한테 히히. 어제 같이 한잔 먹었던 형이요. <laughs> 오케이. 오늘은 여기에서 하네요. 그때 우리 결혼했던 신랑 신부. 네. 제일 첫 번째 결혼식 찍었던 거기. 네, 그쪽 동네입니다. 엄, 엄청 많이 와 있어요. 이게 제가 통역이 잘 안 돼서 왜 같은 말에서 두 번 하는지 모르겠는데. 예, 어제는 설날 축제였고 오늘은 결혼식이래요. 아, 서바이디. 네. 예, 기억나시죠? 우리 그때 결혼했던 새 신부. 문희. 예, 우리 그때 결혼했던 새 신부, 새 신부랑 친척 관계, 사촌 뭐 그런 애들이 결혼한대요. 미야, 문희, 어, 예, 새 신부. 한참 어린 것 같은데. 예, 미야, 짝비래. 짝비. 식스. 예, 열네 살, 열네 살 새 신부. 예. 그러니까 오늘은 여기, 여기 결혼식, 예, 어제 했던 거는, 예, 그 설날 축제, 너희들 격자에 같이 먹자고 이제 또 불러주셔요. 어제 많이 드셨잖아요. 예, 엄청 좀 규모가 큽니다. 이렇게 쭉 아, 너희, 너희, 너희. 마을에서 규모가 큰 행사입니다. 오, 예. 여기 마, 마을 유부녀들. 예. 애들 다 안고 있죠. 우리 처형도 있고. 어. 여정정차. 오케이. 아침부터 술을. 큰일 났네, 큰일 났어. 또, 또 이빨로, 이빨로 맥주 따고. 되게 무서운 친구들입니다. 아니, 새로 준 맥주잔에 기름이 왜 이렇게 많이 떨어져? 아니, 고맙긴 한데 기름이 둥둥. 고기 먹었나 보네. 아, 저쪽에 새 신부하고 신부 친구. 네, 새 신부입니다. 아, 결혼들 다 일찍 해서 이 친구들도 지금 스무 살이 안 됩니다. 네. 애들 하나씩 다 있죠. 우리 처형. 아. 네. 또 열네 살 결혼식에 온 마흔 살 아재입니다. 사실은, 사실은 아직까지, 사실 아직까지 만으로 얘기하고 싶어요. 만으로 서른아홉입니다. 네. 아직 생일 안 지났어요. 네. 술 먹으라고 술 따라주네. 아, 예, 그래도 좋네요. 이틀 연속 잔치하고. 네. 냐냥 해야 냐냥! 냐냥, 어? 어, 예. 오케이. 예. 어, 야, 옷이 얘한테 들어갈라나 모르겠네. 네, 연애 동네에서 촬영하면서 술을 몇 잔 하면서 다 얼굴들 알아가지고 저만 보면 술 줘요. 아, 어제 많이 마셨는데 또 기름이 붕붕 떠있네. 아, 어때요? 어, 학고맹이네. 학고맹, 어. 나만 먹이려고. 이게 몽족분들은 한잔하고 악수를 합니다. 아, 녀정청차. 녀정청차. 거기 벌레요. 뭐. 안 딸래.
아, 우리 <laughs> 다 어른들 다 앉아 계시고. 저 지금 도망가는 중입니다. 술 또 줄까봐. 자꾸 술 줘서. 아, 여러분. 충격적인 장면을. 몽이나 몽 친구들이랑 놀아야죠. 아니나 다를까? 예, 우리 몽이 저기 있고. 꼬시는 중입니다. 예, 넘어. 넘어. 잘 안 풀리네요. 마음에 드니까 한 잔 주는 겁니다. 네. 신부 친구가 별로 탐탁치 않나 봐요. 어, 잔을 끝까지 안 받아요. 오, 받았어. 아, 대신에 조금만. 우리 여한테도 대시가 들어왔어요. 여가 생각보다 인기 많습니다. 아, 우리 뒤에 따이도 있죠. 아, 예. 아, 남자들이 여 한잔 하라고. 뭐 여기서 자연스러운 못합니다. 과연 우리 여가 받아들일지. 죄송합니다. 좀 역광입니다. 얘들은 그래도 예, 옷을 입은 거 보니까 때깔이 좀 좋네요. 좀 잘 사는 친구들 같아요. 어, 예. 처제한테도 한 잔 가네요. 네, 여러분들. 저 보세요, 저, 저, 저. 저 보세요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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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 분수 저거. 저기서 저, 저, 저 오빠들하고, 모르는 오빠들하고 말이요. 아주 그냥 내가 오늘 절단 낼겨. 이놈의, 이놈의 옆인데 다리 몽댕이를 가지고 그냥. 아. 그 안전한다고 넙죽넙죽 안고 말이요. 참 내가 진짜. 하여튼 집구석에 들어오기만 해봐 그냥. 절단 낼겨. 아, 근데 뭐 이 자연스러운 못합니다. 그러다가 좋은 남자 만나면 결혼해야죠. 네, 여기 라오스에 사는 구독자 한 분께서 어, 애기들 옷을 좀 보내주셨어요. 이렇게. 네, 이렇게. 네, 그래서 우리 저기 마을에 뭐 가뜩이나 또 꼬맹이들 많죠. 그래서 애들하고 옷 나눔을 좀 해보겠습니다. 네, 완전히 새 옷이다, 완전히 새 옷. 한국에서 가져온 옷이에요. 기억나시죠, 이 친구? 이름이 노망입니다, 노망. 여기는 자오. 네. 네. 이어빼 녀정네. 이어빼.
하나 둘 셋 하면 여정해. 그러니까 하나 둘 셋 하면 여정을 따라한 거예요. <laughs> 네, 아, 이, 어, 빼, 여정. 네, 따라. <laughs> 자막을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지만 네, 일단은 있는 친구들하고 나눠보죠. 이게 보시면 키가 적혀 있습니다. 백이십, 백삼십, 큰 거 두 개는 백사십짜리까지. 한번 나눠보자. 와, 나. 아, 우리 미소가 밝은 아이도 왔어요. 니니, 여정네, 여정네. 어, 나 <laughs> 맨날 맨날 이래. <laughs> 오케이, 둘, 넷, 여섯. 네, 자, 자, 여정, 여정네, 여정네. 어. <laughs> 뭐 시장에는 옷이 크든 작든 하나 주고. 아, 애들이 라오스 말을 몰라서 며느리가 통역해 주는 겁니다. 어쩌, 애들 어쩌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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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양, 어, 쳐, 아, 뭐냐, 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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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야, 야, 아, 헐레요, 우미, 한번 야, 예, 요 정도이면 입을만 할 거예요. 예, 요거 백삼십짜리. 다시 기사피야, 다시 기사피야, 자, 우리 애들 지금 옆에서 옷 갈아입고 있어요. 저 뭐 모자이크 해야 되는 거 싫어서, 예. 저쪽에서 갈아입고 오라고 했어요. 옷이 애들 싹 갈아입고 한번 찍으려고, 예. 뭐 이렇게 입으니까 모두 다둥이 아빠 같네요. 자, 어쩌 그래. 어쩌. 그래도 뭐 좀 늘어난 옷이니까 키가 큰 애도 좀 맞고 작은 애도 맞고 샹도 샹도 입었으니까, 아, 요거 같은 사이즈입니다. 같은 사이즈. 어, 거서는 말래요. 씨파 나인 나인 말래요. 야, 어쩌네. 예. <laughs> 우리 샹이도 뭐 좀 크긴 한데 뭐, 예. 어차피 애들은 클 거니까. 자, 나?
아우, 엄청 이쁘죠? 저도, 저도 기분이 좋습니다. 여러분도 그렇죠? 아, 진짜 다둥이, 다둥이 아빠 된 기분. 이, 어, 빼! 아. <laughs> 어쩌래. 어. <laughs> 오케이. 멍이니, 바이바이, 바이바이. 자, 형, 바이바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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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네, 구독자분께서 주신 걸로 잘 나눠봤습니다. 하나 추가요. 우리 저기 영상에 담진 않았는데 아콤네 애들도 다 주고 왔습니다. 오케이, 오케이, 빨리, 빨리, 빨리. 예, 빨리. 이쁘네요. 가래 편해 이렇게. 아, 여러분, 우리 우리 자오는 여기서 갈아입으니까 지네 집에 가서 갈아입고 있어. 자, 은희, 옛날 어쩌 그래. 오케이, 에이, 이뻐라. 빨리. 아, 애들 다 입혔습니다. 예, 우리 너망도 집에 가서 갈아입고 왔어요. 너망 어쩌 그래. 에? <laughs> 너망 바이바이. 에. 새로운 동 정도. <laughs> 그래서 여기를 한번 놀러 왔다가 눈에 밟히는 꼬맹이들이 있어서, 네, 보시면 여기 펑, 펑 동생이에요. 얼마나 이쁜지. 자, 그다음 마이, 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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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이, 니, 어쩌 해야지. <laughs> 에이, 나. 마이, 따리 뼈. 항상 다 못 준 게 미안했는데 앞으로도 다 못 줘서 계속 미안할 것 같아. 그래도 오늘은 좀 돌아가지 않을까? 스무 개인데? 그 쌀로 지금 뜨끈뜨끈 하거든요. 쌀로 만든 떡 같은 거예요, 떡.